제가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좀 쉽게 하려고 오미자 발효해 가지고 그 프랑스 샴, 샴페인, 샴파뉴주의 연구소에다가 오미자 스파클링 와인을 만들어 줄 수 있냐고 얘기를 했더니 발효액만 가져오면 자기네가 레시피를 만들어 주겠다. 그래서 발효액을 갖다 줘서 한 육 개월 지나 육 개월 만에 해줄 수 있다더니 안 오고 그랬어요. 그래서 몇 년 기다리다가 사실은 쟤네들 기다리다간 안 될 것 같아서 우리가 나름대로 해가지고 만들기 시작한 게 지금은 우리가 오히려 걔네들보다 훨씬 잘합니다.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도 아마 그 프랑스의 그 샹, 샹파뉴주의 주도가 에페르네인데 거기로 보통 와이너리 투어, 와인 투어도 하시는데 가면은 보통 그쪽, 그쪽 지역은 지하 까부에 있잖아요. 지하 까부에 하면 벽에 이렇게 와인병도 쫙 꼽혀 있고 저희 커피 트레처럼 나무 틀에 꼽혀 있고 그러는데 그런 걸 이렇게 쭉 가면서 구경시켜주고 마지막에 자기네 샴페인이라고 맛보여주고 끝이에요. 만드는 거는 멀리 유리창에서 가끔 작업할 때 보여주는 거 정도고, 저희 이종희 대표님이 그거 우리 거, 우리 거 만들려고 거기를 한 아홉 번을 갔는데 아홉 번 가도 뭐 어떻게 만드나 말도 안 해줘요. 그러니까 멀리서 하는 거 대충 보고 또 와서 한번 해보고 <laughs> 그러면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여기 이제 우리 방문해서 투어하시는 분들한테 특히 농민단체에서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려요. 혹시라도 이런 거 나중에 스파클링 와인을 그런 그러니까 샴페인 방식 아니면 샤르마 방식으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나중에라도 다시 오시라고. 저희가 배운, 저희가 깨우친 거라도 최소한 알려드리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따가 사실은 많이 드시면은 운전하시는데 안 좋으실 텐데 지금 요 고운다리라는 것도 이따 시음을 할 건데 한번 맛을 보세요. 한번 맛을 보셔가지고 그 뭐 조니워커 한, 조니워커 블루 정도 하고 맛이 어느 쪽이 나은지 한번 판단해 보시고, 나름대로는 오미자라는 게 참 양조용 재료로서 괜찮아서 사실은 발효를 했을 때 신맛이 강한 게 증류를 하면 아주 맛있는 좋은 향기가 나와요. 그래서 프랑스의 뭔데? 프랑스의 브랜디 유명한 데가 꼬냑이라는 동네잖아요. 그 꼬냑이라는 동네에서 나오는 포도가 굉장히 신맛이 강해서 그걸로 만드는 와인은 거의 잘 안 팔렸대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증류를 해본 게 지금 꼬냑으로 성공한. 근데 하여간 오미자로 만든 요 고운다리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.